기장님들 반응 제가 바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다 갑자기 막 흔들려요. 그러면 어이씨, Mach point seven five. 어, 후원 감사합니다. 근데 이거 후원 소리 나나요? 지금? 그냥 둘 다 음성으로 할 것 같아요.
마이영진 엘아이엠님 후원 이천 원 감사합니다.
아니 후원, 아니 후원 감사합니다. 아니 제가 이거 지금 설명을 해야 되는데 후원 감사합니다 이러니라고 지금 뭘 설명을 못 하겠네요. Departure를 고르지 못했네요. Departure 한번 고르러 가보시죠.
비즈니스님 후원 이만 원 감사합니다. 아가야 까까 사주세요. 아까 이천 원 잘못 보냈네요 히히으.
아가야 까까 해주세요. <laughs> 이거 진짜 광대가 된다더니 약간 좀 그런 <laughs> 느낌인 것 같긴 해요. <laughs> 오늘 벌써 초과했네요. 아, 감사합니다. 고도는 어, 이쪽은 이만 삼천 정도 set을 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OFP 상에는 OFP, 그 Operation Flight Plan이라고 해서 이제 조종사들이 받는 flight plan이 있는데 이 dispatch, 그러니까 운항 관리 관리사죠. 운항 관리사가 그 조종사들한테 기상과 오에프피라 불리는 그 flight plan을 주고 그 다음에 뭐 SIG weather 하고 뭐 이런 것들을 다 줍니다. 근데 거기에 보면 이제 고도가 보통은 뭐 미터 고도인 최종 고도 cruise altitude가 찍혀 있는데 왜 이만 삼천을 세팅을 하냐면 이 no pick으로 갈 때 그 피디씨라고 해서 pre-departure clearance를 보통 받게 되면 어 이만 삼천 피트를 보통 줘요. <laughs> 그래서 이만 삼천을 set하는 거예요. 사실 의미가 별로 없다고 봐요. 뭐 크루즈 고도 세팅해도 되는데 어, 피디씨에서는 받은 고도가 좀 다르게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만 삼천 피트를 세트를 하는 거죠. 왜 엔진 투를 먼저 스타트를 하게 되냐면 어, 요 hydraulic에 보면은 요 yellow를 쓰게 돼 있잖아요. 엔진 number 투가. 근데 요게 이제 parking brake를 같이 쓰는 계통이라서 보통 엔진 number 투를 시동을 걸게 돼 있습니다. 어, below the line이라는 거는 이제 이 체크리스트를 보시면 baroref하고 선이 하나 있고 밑에 또 before takeoff checklist에 보면 ECAM memo의 밑에 또 선이 하나 있죠. 그래서 거기까지 수행하는 거를 이제 그러니까 거기까지 수행하면은 down to the line이라고 하고 그 밑에 선 밑에 있는 체크리스트를 수행하라 이러면은 below the line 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flight control check하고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flight control check은 이제 기장, 부기장 둘 다 다 하게 돼 있고요. 그래서 뭐 엘리베이터 하면은 요렇게 요렇게 움직이는 게 보이시죠? 지금 밑에 요, 요 뒷부분 이렇게 움직이는 게 보이시죠? 이게 창문으로 보면은 이게 뭐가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게 보였을 거예요, 아마 이거 할 때. Rudder check은 그냥 rudder를 차지 마시고 여기 nose wheel steering에 여기에 보면은 rudder pedal disconnect 버튼이 있어요. 그래서 요걸 누르고 난 다음에 rudder를 차야 됩니다. 그래서 rudder랑 steering이랑 분리를 잠깐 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가끔씩 보면은 다른 분들 비행하시는 거 방송 보면은 그냥 rudder 쭉쭉 차는데, 뭐 저도 시간 없으면 그렇게 하긴 하는데 사실 정확한 절차는 요걸 누르고 그 다음에 rudder를 차는 걸로, flight control check하는 걸로 돼 있습니다. 약간 overshoot 했네요. 이게 <laughs> 옆에가 안 보이니까. 자, rolling takeoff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엔진 계기도 확인하고요. 자, takeoff. 자, 오십 퍼센트 정도 넣어주고요. 자, stabilized, flex. 네, Memflex 육십오 에스알에스 runway auto thrust blue, thrust set. 약간 계속 비틀비틀거리죠. one hundred knots. 브이 원 rotate. 자, positive climb, gear up. Nav. 자, 여기서 그냥 autopilot 원은 autopilot 원. 지금 날씨가 좀 이러니까 good morning 하죠, 그냥. Good morning 뭐 에어버스 삼이십 climb to nine thousand eight hundred meters by 아가보 뭐 이런 식으로 칩니다. 그러면은 nine thousand eight hundred meters 이게 삼만 이천백 피트거든요. 그래서 요 alt knob 옆에 보면 metric이라고 돼 있는데 요걸 딱 누르면 이제 metric이 같이 뜹니다. 그래서 요거를 삼만 이천백 이렇게 하면은 딱 세팅이 되죠. 그러면 구천 약간 안 맞아요. 약간 안 맞는데 괜찮아요. 그래서 삼만 이천 딱 이렇게 세트한 거죠. 그러면 nine thousand eight hundred meters set flight level three two one blue 뭐 이런 식으로 나오겠죠. 일은 뭐 하시나요? 뭐 항공 쪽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작년에 있었던 일인데 저기 와이프랑 같이 영화를 보러 갔어요. 그러니까 조조, 조조 할인으로 해가지고 영화를 보러 갔는데 사람이 없었어요, 극장에. 근데 이제 표를 검사하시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아마 그 제가 영화관 열이 뭐 J, 제이 십, 제이 십일 뭐 이런 식으로 돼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그 검수하시는 분이 저한테 물어본 거죠. 좌석이 어떻게 되시죠? 이렇게 저한테 물어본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 영화표를 들고 있어가지고 그걸 딱 보고 어, 줄리엣 일레븐인데요? 이렇게 <laughs> 얘기했어요. 그래가지고 어? 뭐지? 이러다가 아, 맞다. <laughs> 이렇게 된 거죠. 그 그때 좀 피곤할 때 영화관 가긴 했는데 정말 정말 생각지도 못한 거예요. 그러니까 J라고 읽어야 되는데 그걸 줄리엣으로 읽은 거예요, 그냥. 그러니까 이게 직업병이죠. 스피드를 줄이면 스로틀을 내리는 게 아니라 피치를 올리는 건가요? 예, 맞습니다. 왜냐면은 상승할 때는 thrust climb이라는 이 thrust가 고정되어 있는 상태고요. 피치만 이용해서 속도를 조정하게 돼 있습니다. Crew lounge가 어디인가요? 아, 그러니까 이제 뭐 호텔 같은 데 가면은 호텔에 crew lounge라고 따로 이제 방 같은 게 잡혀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거기서 이제 뭐 객실 승무원이나 아니면 조종사들이 거기를 이용을 할 수 있는데 뭐 스낵이나 뭐 커피 뭐 그런 것들이 좀 준비되어 있는 경우도 있고 냉장고랑 그리고 전자레인지가 있어요. 그래서 보통 이제 막 그 음식이 좀 local 음식이 잘 안 맞는 분들은 그런 데 가서 이제 좀 자기가 싸온 음식을 좀 데펴 드시기도 하고 뭐 이렇게 하죠. 난기류 만났을 때 기자님들도 놀라시나요? 기자님들 반응 제가 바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다 갑자기 막 흔들려요. 그러면 어이씨, Mach point seven five. 진짜 딱 이래요. <laughs> 딱 이렇게 가다가 흔들리잖아요. 어? 어이씨, Mach point seven five set. 그럼 옆에서 피엠이 체크. 많이 흔들릴 것 같으니까 request descent 요청하죠. 그러면은 저희 구천팔백, 구만, 아, 구천팔백이니까 request nine thousand two hundred meters. 그러면은 뭐 Dalian Control Airbus three two zero request nine thousand two hundred meters. 그러면은 Airbus three two zero stand by. <laughs> 그러면 stand by. Landing light 안 껐냐고요? 꺼져 있는데? 이게 다 밑에 돼 있잖아요. Retract off. 예, 이게 에어버스는 보잉이랑 스위치가 반대로 돼 있어가지고 좀 헷갈리실 수가 있어요. 착륙 후에 reverse idle로 둘지 full로 할지는 어떻게 결정하는 건가요? 큐알에이치를 이용해서 Quick Reference Handbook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그 책을 보면은 이제 삼이공 같은 경우에는 landing distance를 구할 수가 있어요. 그날 그 기상에 따른 landing distance를 구할 수 있어요. 그래서 landing distance를 대충 구했을 때 우리가 내려야 될 활주로 길이보다 한참 짧다. 그러면은 reverse idle만 써도 충분하다는 거죠.
기장 판단하에 이 회 이상 go-around를 하게 되면 항공사에서 불이익을 주나요? 아니죠. 왜 불이익을 줍니까? Speed Alt Star. Go-around는 잘못된 게 절대 아니에요. 근데 이제 go-around를 하게 되면서 뭔가 실수를 하게 되면 그거는 문제가 되는데 go-around 자체에는 항공사가 불이익을 주진 않습니다. 아, 못 내리겠다는데 그걸 억지로 내리는 게 더 잘못된 거죠. 자동차처럼 비행기도 같은 기종이지만 유난히 잘 나가거나 조종 느낌이 좋은 길이 잘 된 기체가 있나요? 예, 새 비행기들이 좀 좋죠. 진짜 <laughs> 진짜 좀 그런 것 같아요. 자기한테 잘 맞는 기체가 좀 있어요. Airport diagram 보게 되면서 에이치에스 보게 되는데 그게 뭘 뜻하는 건가요? 아, 핫스팟. 예, 핫스팟은 그냥 저거, 예. 그러니까 이제 핫스팟은 이제 공항에서 설정된 구역인데 뜨거운 구역이죠. 그러니까 거기서 뭐 taxiway incursion이 일어난다든지 아니면은 뭐 택시 할 때 특히나 주의해야 될 상황이 있는 그런 taxiway면은 hotspot을 지정해 놓고 택시할 때 좀 더 신경 써주세요. 이렇게 하면서 그거를 거기다 그려놓은 거죠. Taxiing 중 잘못하면 징계 있나요? 징계 있죠. 자, 이제 만 피트 통과해서 만 피트 절차 좀 수행할게요. <laughs> 질문이 진짜 어마어마합니다. 질문 너무 많이 한 것 같네요. 죄송합니다. 아니, 죄송할 건 없죠. 제가 방송하는 건데. 근데 이제 비행 노선이 너무 짧다 보니까 제가 이거를 질문에 대해서 답변을 할 수가 없어요. 다 못해드려, 못해드려서 좀 죄송합니다.
Hundred above four hundred.
Land.
Minimum.
Landing. 자,
Three hundred.
localizer는 이제 생략하고 활주로 보면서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Two hundred.
약간 더 가서, 그렇죠. 요쯤에서 약간 높아졌네요.
One hundred. Fifty. Forty. Thirty. Twenty. Retard. Ten. Five.
Rollout. Reverser가 켜진 건가요? 네, reverse 켜졌고요. 뭐 아주 어렵지 않게 내렸죠. 근데 약간 좀 진짜 offset이 심하긴 한 것 같아요. 삼 도가 생각보다 이게 심하죠. 이렇게 봤을 때.
그래서 minimum까지 끌고 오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좀 기다렸어요. 그냥 기다린 다음에 여기서 이제 올라탔다 생각했는데 약간 좀 늦긴 늦었더라고요. 약간 그래서 지금 벗어났는데 다시 들어왔죠. 다시 들어오고 여기서 다시 bank 넣어서 왼쪽으로 들어왔고, 그래서 flare 양이 예, 그냥 팍 약간 좀 팍 닿았죠. 보면은 거의 접지가 좀 세게 닿았어요. 그러니까 좀 더 좋았으면은 여기쯤에서 한 번 더 좀 더 들어줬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그래도 뭐 이 정도면 뭐 꽝 닿은 건 아니라서. 풀심 방송이 이렇게 재밌는 것도 처음이네요. 관심 갖고 보시면 재미없는 게 없죠, 진짜. 어떤 일이던 간에 일단 심취하게 되면 재밌어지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약간 흐트러져 있는데 괜찮을 것 같아요. 자, stabilized. 자, flex. Man flex 식스티 에스알에스 auto thrust blue. Center line 좀 맞추면서 좀 잠깐 끌게요. 원래 저걸 확인하긴 해야 돼가지고. 백 knots. Thrust set 돼 있고요. 브이원 rotate. Positive climb gear up. 오씨, 갑자기 확 떨어져. 예, nav. 안녕 이러고 가는 거죠 이제. 이거 얼마나 상승률 좋은 거야 지금. 거의 뭐 피치가 십팔 도에 가까운. 야, 요 bird를 누르면은 나의 그 angle of attack을 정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 여기서 보면 이제 제 bird가 지금 한 칠 점 오 도 정도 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제가 날아가고 있는 그 flight track은 칠 점 오 도인 거고 피치는 지금 한 십일 도 정도 되죠. 그러니까 그 angle of attack은 그 사이에 있는 값이겠죠. 그래서 한 삼 도 정도 되는 겁니다, 지금 angle of attack이. 전혀 다른 분야인데 너무 멋있어요. 부기자님 좀 <laughs> 감사합니다. 제가 알고 계신 분이랑 이름이 똑같아가지고 좀 깜짝 놀랐네요. 브이원 넘어가자마자 엔진 다 나가면 뜰 수가 있나요? 뭐 뜰 수는 있죠. 근데 이제 뜨고 난 다음에 문제겠죠. 엔진 두 개가 다 나간 상태면. 그러니까 그건 이제 조종사의 대처죠, 완전. 그 항공사의 어떤 매뉴얼을 봐도 dual engine failure after 브이원이라는 procedure가 전혀 없어요. 이거는 무슨 말이냐? 니 알아서 하십시오. 모르겠습니다. 그런 거거든요. PIC decision이라는 거죠. 맞아요. 브이원이 넘어가면 일단 rotate를 해야 되는 게 맞아요. 브이알에서. 근데 decision speed가 넘었다고 해서 만약에 dual engine이 진짜 다 fail이 된 상태고 활주로가 굉장히 긴 상태인데 거기서 굳이 rotate를 해야 될까라는 생각이 좀 들죠. 그러니까 그건 이제 기장의 판단하에 있다는 거죠. 그런 것들은. 엔진은 보통 비행기 수명만큼 사용하나요? 잘 모르겠어요. 그건 정비사님께, 정비사님이 유튜브 하시면 제가 거기 가서 물어보겠습니다. 정비사님, 그 엔진 수명이 어떻게 될까요? 정비사님이 말씀해 주시겠죠. 저도 매뉴얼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정비사님이랑 협력 방송하면 정말 재밌을 것 같네요. 그렇지 않아도 이제 나중에 게스트를 모신다고 하셨, 했었죠, 제가. 오늘 그 후원 기능을 잠깐 넣어봤는데 방송하면서 이제 다음번에 곧 오실 게스트분이 이제 그 후원금에서 반띵하기로 했어요. 그러니까 그분이 이제 얼만큼 <laughs> 방송을 잘 진행하느냐에 따라서 그분의 출연료가 그날 결정이 되겠죠. 근데 제 생각에 아주 성공적인 방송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 아마 그, 그날 방송은 좀 오후에 시작할 것 같아요. 오늘처럼 이렇게 밤에 시작하지 않고 어 아마 오후에 시작을 해서 이제 근데 그 장소를 좀 섭외해야 될 것 같아요. 저희 집에서는 할 수 없기 때문에 장소를 섭외해서 이제 같이 뭐 비행 방송을 한다든지 아니면 뭐 잡담을 한다든지 뭐 이렇게 할 것 같아요. 디에이치 혹은 엠디에이에 입력하던데 두 개의 차이점이 있습니까? 예, 있습니다. 디에이치에 넣게 되면 이제 radio altimeter를 기준으로 해서 그 radio callout이 나오고요. 엠디에이에 넣으면 이제 그 altimeter 고도계, 그러니까 radio altimeter와 죄송합니다. Radio altimeter와 그냥 altimeter는 차이가 있어요. 그냥 altimeter는 pressure altimeter라고 해서 비행기의 밖을 보시면 여기 이렇게 뭐 손대지 말라고 아무튼 이렇게 되어 있는 데가 있어요. 여기에서 이제 기압을 재는 겁니다. 밖에 있는 기압을 재가지고 지금 내 고도가 삼만 삼천백 피트구나를 요걸로 기압을 재는 거죠, 지금. 근데 radio altimeter는 요 밑에 있는 안테나를 이용해서 그 이제 전파를 이용해서 내 거리를 측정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radio altimeter와 그냥 pressure altimeter의 차이는 그렇게 되고, 그걸 넣는 거는 여기 디에이치에다 넣게 되면은 보통 이제 뭐시기냐, 디에이치에 넣게 되면 radio altimeter를 기준으로 하는 거고, 엠디에이에다 넣으면은 그 pressure altimeter를 기준으로 하는 거죠.
뭐 예를 들어서 쓰리쓰리 right 캣투가 백육이었던 것 같은데 백육 피트 넣고 싶다면 백육을 넣으면 돼요. 맞나요? 확인해, 확인 들어갑니다. 자, 따라란 짜라란 짜라란 쿵짝짝 쿵짝짝. 자, 백육 백육 맞네요. 아, 사쿠라인 줄 알았는데 진짜 단풍이었어요. <laughs> 요즘 항공사들 상황 안 좋다는데 망할 수도 있을까요? 예, 만약에 이게 장기화되면은 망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엔. 모르겠어요. 이게 앞, 앞날이 전혀 보이지가 않아요. 제가 사실 작년 저기 이 시국이 터지기 전에 어, 항공업계는 앞으로 괜찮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그 얘기 하자마자 이 지경이 됐어요. 그래서 제가 말하기가 좀 두렵습니다. 이제 펠레가 아닌가? 비- 항공업계의 펠레, 가펠레, 주호민 스타일인가요 혹시? 다 부숴버리겠다. 진짜 지금 느낌이 그거예요. 그 혹시 배트맨 다크나이트 보셨나요? 보시면 조커를 잡기 위해서 그 고든 경감이 죽은 척을 하고 이제 하비 덴트가 지가 배트맨이라고 속이고 그 다음에 조커를 유인해서 잡잖아요. 근데 그거 할 때 연설을 할 때 그 가장 어두울 때는 해가 뜨기 바로 직전입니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지금 약간 좀 그런 상황인 것 같아요. 진짜 이보다 더 안 좋을 수가 없어요. 그러면은 이것보다 더 안 좋을 수가 없으니까 다음엔 당연히 좀 더 좋겠죠. 뭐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저는 긍정적으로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에이삼이공으로 항로 수정하게 되면 heading으로 전환되는데 혹시 다시 nav로 설정하려고 하면은 M, 엠씨디유에 track heading이 나오더라고요. 이건 어떻게 조치해야 되나요? Heading을 잠깐 뽑으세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지금 그게 왜 뜨는 거냐면 TP, 그 present position 거기서부터 릴로로 지금 가는 거잖아요. 이게 from waypoint고 to waypoint예요, 지금. 그러니까 내가 지금 가 내가 가 시작하는 곳 그리고 도착하는 곳 이렇게 나와 있다는 거죠. 요 사이에 갑자기 뭔가를 수정하기 시작하면은 heading track first라고 나옵니다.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일단 heading을 잠깐 뽑으시고 수정을 하신 다음에 다시 nav를 engage 하시면 돼요.
언제 조종사 대신 전부 에이아이로 대체될까요? 아직 좀 많이 남았다고 봅니다. 제 생각엔. 그러니까 이게 급진적으로 일어날 수가 없어요. 항공업계는 뭔가 하나 굉장한 것들이 발전이 되었다 하더라도 그걸 적용하는 데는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리거든요. 이렇게 쭉 보면 굉장히 보수적인 집단이에요. 그래서 지금 뭐 삼오공에 auto takeoff가 가능한 기능이 지금 뭐 추가되었다고 아주 세간에 난리가 났는데, 그렇다고 해서 조종사들이 없어지느냐? 그건 아니죠. 그게 이제 자리 잡기 위해서는 굉장히 오랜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 보잉 이번에 칠삼칠 맥스만 보시더라도 칠삼칠이 굉장히 오래된 비행기잖아요. 근데 거기서 소수 업그레이드 된 건데도 불구하고 이런 사고가 일어나는 걸 보면은 상, 항공사들이, 항공기 제작사들이 그렇게 쉽게 굉장히 급진적인 그런 발전을 이룰 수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앞으로도 아마 비행기에 조종사들이 계속 탈 것 같아요. 그리고 일단 비행기에 조종사가 안 타려면 모든 것들이 다 자동화가 돼야 됩니다. 관제사, 지상 조업, 뭐 아무튼 다, 다 그냥 자동이 돼야 돼요. 그렇지 않고서야 한 명은 무조건 타야 돼요. 그리고 한 명 태울 바엔 사고가 너무 크니까, 사고 위험이 크니까 두 명을 태워야 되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두 명이 타고 있는 거죠, 사실. <laughs> 이분은 항공업계의 펠레예요. 그렇죠. 갑자기 내일부터 그냥 조종사가 없어질 수도 있습니다. 조종도 같습니다. 그러니까 삼일팔, 삼일구, 삼이공, 삼이일이 다 삼이공 family이기 때문에 difference 교육을 항공사에서만 제공을 해준다면은 사실 문제는 없어요. 비행기가 다 똑같은 비행기이기 때문에. Approach phase는 어떨 때 눌러주는 건가요? 이제 보통 approach phase는 어, 어쩔 때 눌러주냐면, 예를 들어서 속도가 이백오십 노트에서 이백십 노트로 줄였어요. 그리고 approach 하는 데가 거의 다 다가왔어요. 그러면 이제 더 이상 증속은 하지 않겠죠. 그런 경우에는 approach phase를 눌러줍니다. 사실 이게 auto로 지가 넘어가는 경우도 꽤 있는데, 근데 이제 감속을 할 때, 관제사들이 관, 감속을 좀 줄 때 아마도 더 이상 증속은 안 할 것 같다 싶으면 approach phase를 눌러줍니다. 왜냐면 approach phase가 눌러지지 않은 상태에서 flap을 내리면 manage speed 하는 순간 이백오십 노트로 튀어버려요. 그렇기 때문에 그걸 막아주기 위해서 approach phase를 눌러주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은 굳이 안 누르고 조금 더 가까이 가서 아마 눌러줄 것 같아요, 지금은. 자, 레벨 백칠십는 좀 지키도록 하죠. Speed brake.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speed brake 쓰면 이게 half밖에 안 올라옵니다. Speed brake가 한 요 정도의 위치에 있죠. 자, 여기서 제가 auto를 끊었어요.
그러면 요게 더 올라올 겁니다. 더 올라오죠? 살짝 더 올라왔죠? 이게 speed brake가 half는 칠십 퍼센트가 올라와요. 그리고 full은 백 퍼센트가 올라옵니다. 별로 차이가 없죠. half랑 full이랑. 근데 이제 그 항공 역학으로 봤을 때 칠십 퍼센트가 한 절반 정도의 그 감속률이 있다 이거죠. 칠십 퍼센트 정도만 올라온 게. 그래서 auto를 끊으면은 아무튼 그 감속을 더 할 수 있다. Speed brake가 full로 올라온다. 삼이공만 이래요. 삼이일은 안 그렇거든요. 근데 삼이공만 이래요. 엠디에이는 실제보다 플러스 오십 피트 적용하나요? 예, 적용하는 경우도 있고 안 적용하는 경우도 있긴 있습니다. 이제 그 어떤 approach를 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지는데 알레브 중에서도 브이내브 같은 경우에는 엠디에이 플러스 오십 피트를 하지 않습니다. 그거는 이제 디에이와 같은 개념으로 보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인천 런웨이 삼십삼 right 같은 경우에는 어, 알레브 approach를 볼게요. 알엠피, 지금 뭐 알엠피로 바뀌었지만, 자, RNP approach고 우코바로 해가지고 엘레브, 브이내브, 사삼십, 엘레브 이렇게 돼 있죠. 엘레브는 lateral만 가능한 거고 브이내브는 V vertical까지 같이 제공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건 디에이로 돼 있죠. 그래서 요거는 사백삼십 피트. 엠디에이라고 뭐 말씀하시는 경우도 가끔씩 이게 표기가 디에이로 안 돼 있고 엠디에이로 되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엘레브, 브이내브인 경우에는 플러스 오십 피트 할 필요가 없습니다. 디에이랑 똑같은 개념이기 때문에. 근데 엘레브, 엠디에이 이렇게 돼 있다. 이거는 플러스 오십 피트를 더해야 된다는 거죠. Land,
hundred above.
check,
three hundred. Minimum two hundred.
landing.
one hundred.
좀 약간 낮아졌네요.
fifty, forty, thirty, twenty, retard, ten, five.
<laughs> 너무 꽝 찍었는데. 자, rollout. 사실 approach 자체는 굉장히 좋았기 때문에 approach가 망하지 않았기 때문에 landing이 좀 어느 정도 그게 감안이 되는 거죠. 이 정도면 뭐, 예. Hard라고 보기엔 굉장히 어려운 landing이긴 한데 약간 아쉬운 정도?
제일 위험한 landing은 아무리 부드럽게 내리더라도 이 축선에서 벗어난 landing은 진짜 위험한 landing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일 차선 landing이라고 하죠. 그러니까 어 부드럽게 잘 내렸다, nice landing, 이게 아니고 <laughs> 일단 축선에 맞아야 된다는 거죠. 비행기가 이 활주로에 내려야 되는데 그게 더 위험한 landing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